아니구나. 예.
그러셨구나.
하늘고 길게.
<laughs>
본격 주역 창업 방송.
아, 그건 어려운 건 묻지 마세요. <laughs>
이 얘기만 몇 번째 듣는 거야, 지금.
성공하면 쓰레기다라고 나와요.
전체 관람가니까 조금 주의를 해주시고.
아무것도 없이 거지 상태에서 생각 시작을 하는데.
우리 너무 노골적이다 진짜. 확실히 틀에 박힌 대답.
안녕하세요. 토크멘토쇼 영화로 보는 창업야사. 오늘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 영화 속의 현실을 통해서 스타트업이 맞닥뜨리는 현실을 그야말로 콕콕콕 팩폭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꿈꾸는 성공길을 선물해 드립니다. 어, 토크멘토쇼 영화로 보는 창업야사. 오늘 만나볼 영화는요, 바로 이 영화입니다.
What do you say?
Nah, but thanks anyways.
I tasted your product, I knew what needed to happen. Franchise. Franchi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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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anchise.
Let's get to work, boys.
What's the first step?
Just leave that to me. Fully automated kitchen, the likes of which I've never seen. It's revolutionary. It's called the Speedy System. The thing I like about this, it's franchisable. four hundred degrees, right? Oh boy, way to work. Nice. I saw that name stretched across your stand out there. Right then and there, I had to have it. Be right. Just be right one time.
네, 필요한 것은 반드시 손에 넣는 야망남 레이크록과 그리고 햄버거를 향한 순박한 열정을 지닌 맥과 딕 형제의 이야기를 그린 영화였습니다. 세계적인 프랜차이즈 기업이죠. 맥도날드를 둘러싼 이야기를 그린 영화 파운더인데요. 이 영화를 오늘 뼈 때리게 파헤쳐 주실 멘토 군단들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지내셨어요?
잘 지냈습니다.
<laughs> 준비하신 게 이거예요, 지금?
어, 그럼요, 그럼요.
<laughs> 시간 드렸는데.
아니, 자르더라고.
<laughs> 자, 다음 분.
<laughs>
예, 아, 순서대로.
아, 저는, 아, 왜요? <laughs> 아, 저는 사실 좀 긴장 진짜 많이 했어요.
네.
예. 이거 우리가 최소한 여섯 번 가야 되는데, 예, 한 두 편 찍고는 그냥 통째로 날아가는 거 아닌가, 이 걱정을 좀 하면서, 네, 그렇게 좀 걱정 속에 보냈어요.
네.
아니, 확정 안 됐잖아. 이거 계속 갈지 말지는.
그렇죠. 그러니까, 예. 왠지 오늘 찍고 이대로 갈 수도, 그러니까 끝나지도 않을까 싶은 그런 걱정 속에.
우리 보시는 분들이 이게 일 회인지 이 회인지 아직 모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일일 수도 있으니까.
<laughs> 그리고 긴장하셨다고 했는데 그런 거 치고 진, 저번 촬영에 말이 진짜 많으셨어요.
예.
그쵸?
어, 그렇죠.
<laughs>
어.
티엠피. 아, 끊을 수가 없었어요.
아, 제가 원래 긴장하면 말이 많이 나와요.
아, 그렇구나.
네. 네.
오늘도 그럼 말을 많이 해줄 예정이신 네.
아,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laughs> 우리 조멘토님 어떠셨어요?
아, 저는 이제 무슨 멘트를 날, 멘트를 날려야지만 귀에 뼈를 때려볼까.
네. 뼈를 때려볼까?
예.
그 열정을 오늘 또 나비 넥타이에 <laughs> 담아서.
아, 이게, 이게 마스코트.
어, 잘 어울리세요.
그쵸.
네, 잘 어울리세요. 어제 사실 저번 게 훨씬,
네, 네.
앞으로 이거를 계속 다닐까요? <laughs>
의견 많이 남겨주세요. 이 색상 어떤지, 나비 넥타이 어떤지.
아, 저번 입술이 훨씬 더 좋았는데 어, 입술이 조금 약한 게 조금 안타까워서.
<laughs>
아, 그렇네요. <laughs>
예.
자,
레드 와인 컬러네.
네.
어쨌든, 자, 어쨌든 오늘 영화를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영화를 좀 보려면 주인공을 저희가 알아야 되고, 그럼 또 주인공이 살고 있던 그 시대도 조금 알아야 되잖아요.
음. 네.
그렇죠.
이 시대를 보면은 배경이 천구백오십 년대로 되어 있, 있거든요.
네. 네.
음.
가장 잘 이제 그 시대를 이해하고 계신.
아,
그 <laughs> 아닌데, 나 여기 보고 얘기했는데.
가장 연장자.
아, 제가 이거 좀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보시면 안 돼요.
<laughs>
<laughs> 진짜. 예?
누가 봐도 이해하시는.
네.
네. 어, 이게 이제 오십 년대잖아요. 이게 보면은 이제 미국에서도 이제 전쟁 마치고 산업이 이제 서서히 이제 자리 잡아가면서 막 이제 발달해가는 그 시대고, 어, 이제 그 시-, 실제 또 그 시기에 보면은 이 맥뿐만 아니고 케이에프씨도 그렇고 그 외식 산업 전반의 패스트푸드 시스템이 이제 막 나오는 그런 무렵이었었어요.
그쵸. 네.
네. 그래서 그런 걸 좀 다루고 있는 영화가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봤습니다.
그 시대에 케이에프씨가 같이 있었나요?
그때 이제 막 시작이 되는 그런 시기인데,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제 어떤 거냐면 밖에서 사 먹을 수 있는 레스토랑 문화가 조금씩 이제 생기고 있었던 그런 단계였던 것 같아요.
네.
저는 모르지만 그 시대를 잘 아실 것 같아가지고 이제 저는 저는 저때 아버지 쪽에 있었지 엄마 쪽에 있었을지 전 모를 때라서
두 번 죽이시네요, 오늘 또. <laughs>
이거 전체, 전체 관람가니까 조금 주의를 해주시고 <laughs> 어떤, 어때요? 그 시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네. 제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아닌데 찾아보면 찾아보면은 그 뭐라 그래야 될까?
네, 네.
그러니까 전형적으로 옛날 미국 영화라는 느낌에서 막 이렇게 휠 타이어 큰 차들 막 나오고, 예, 굉장히 엘비스 프레슬리,
네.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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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풍들이 막 느껴지더라고요, 영화 자체가요. 그래서 예.
저 때가 미국이 이제 가장 자신 있을 때잖아요. 전쟁도 끝나고
아, 맞아, 맞아.
어.
세계 최강의 국가로서 그렇지 이겼고, 그리고 이제 참전용사들이 다시 돌아오고 굉장히 사회가 이제 활발한 시대였죠, 그죠?
네. 전쟁도 이겼어요, 그죠? 네.
시대적으로 보면 모든 산업이 이제 막 태동하는 시기였어요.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막 빠르게 빠르게 성장하는 시기였던 거죠.
뭐든지 빠르게 가야 되고
네.
네.
뭘 해도 자신감 있고 여기서 일 등하면 전 세계를 다 먹을 수 있다는 이런 자신감에 충만했던 시대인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의식들이 좀 있었는데 영화를 보면은 사회 전반의 어떤 산업이 그 의식을 못 따라가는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그 맨 처음에 레이크록이 막 고속도로를 가잖아요. 가다가 휴게소 같은 데서 밥을 달라고 했는데 음. 이제 보면은 시킨 것도 안 나오고.
아,
네, 네.
예. 그리고 이렇게 차 옆에 탁 걸어주는 그 시스템이 저는 되게 충격적이었거든요.
전 되게 효율적이었는데.
그러니까 되게, 그러니까 되게 어, 요즘은 왜 저런 게 없을까?
어어어어.
아, 곧 나올지도 다시 몰라요. 이게 또 복고풍 또
어.
복고풍으로.
타고 나올 수도 있어요, 그거는.
약간 자동차 극장 같은데 그런 거 해주면 딱 좋겠다.
네. 네.
와, 자동차 극장 가본 지 오래됐는데.
아, 제가 볼 때 좀 <laughs> 창업하시겠는데 보니까 또.
<laughs> 자동차 극장 가본 지 오래됐는데.
네.
요즘 없나요? 혹시 자동차 극장? 그래, 아, 넘어가야 되겠다.
와, 연애, 옛날, 옛날에 연애할 때 한번 가봤나?
어쨌든 이 영화 제목이 파운더잖아요. 이 파운더가 설립자라는 뜻인데요.
네.
근데 영화를 보다 보면 누가 과연 이 파운더인가를 좀 찾게 되는데 그 주인공들 중에서 누구를 먼저 한번 살펴볼까요? 맥과 딕 형제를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맥도날드 형제 같은 경우 보면 이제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데 굉장히 창의적으로 하시잖아요.
네.
그죠? 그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한 그런 것들을 그냥 이런 말하면 그렇지만 굉장히 무식하게 어떤 면에서 용감하게, 그죠?
약간 괴짜처럼, 네.
해, 해내는 거죠. 그게 이제 결국은 제가 보기엔 좀 창업자 쪽이 좀 가깝죠. 뭔가를 할 때는.
음, 창의적인 생각을 하는 게 맥도날드 형제가
그렇죠. 그게 이제 founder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하는 느낌인데 이제 어 저는 아니죠.
음,
그죠? <laughs>
네. 아, 이건 사실 이거는, 예, 이렇게 설립자가 누구냐는 이 질문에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그게 중요합니다.
기본적으로 정답은 없는데, 그 사-, 저마다 사람마다 취향 따라 가지고 나는 어, 뭐 맥 형제가 좀 더 마음이 간다라든가 어떤 사람은 레이 크록에 좀 더 이렇게 마음이 간다는 그런 건 있을 것 같아요.
어, 네, 네. 네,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맥 형제에 조금 더 마음이 가는, 예, 그런 케이스라고 보겠습니다.
네. 저희 의견을 조금
저도, 저도 똑같이. 저도 파운더는, 파운더는 맥과 딕.
어,
파운더는 맥과 딕?
어, 파운더는 맥과 딕.
어, 저- 저는 레이 크록이 founder.
어, 백신 딸고 그러시는 게 그거 아니었잖아.
우리 아까 리허설 때 얘기했죠. 언제나 상황에 따라서 바뀐다고.
아니 근데 파운더는 확실히 레이 크록.
나, 나 파운더는 맥과 딕. 응.
어, 이상하다.
아까, 아까 리허설 하면서 정리됐어요.
우리 저희 이 대 이로 맞추기로 했는데 지금 배신
네.
아, 파운더만.
때리셨어요. 약간 레이크록이신 것 같은데.
응. 저는 레이크록 존, 존경합니다.
성향이, 성향이.
예, 레 선생님 존경합니다.
<laughs> 근데 저는 약간 맥과 딕이었거든요.
네.
근데 그러면은 바꾸셨다고 했는데 왜 바꾸신 거예요? 어떤 점 때문에?
파운더는 맥과 딕이 맞는 것 같고요. 사실 이제 레이크록은 아까 얘기하면서 그 정리가 된 게 그게 scaler다. 어, 레이크록은 scaler지, 예, 맥도날드 형제는 founder다. 저는 이제 그렇게 정리가 된 거예요.
네.
어, 저는 그게 어떤 관점으로 봐야 되느냐의 문제인 것 같아요. 시작은 맥과 딕이 했지만 결국엔 맥도날드라 하는 그 회사는 의 모양은 아이덴티티는 결국은 레이 크록이 했다 이거죠.
네.
그래서 저는 레이 크록이 founder다 이거죠.
음.
물론 맥과 딕, 딕도 똑같은 founder예요. 작은 그때의 맥도날드는 그 사람들이 founder지만 지금의 맥도날드는 레이 크록이다 이거죠.
들어보니까 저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일로 와요, 일로 와. 헤매지 말고.
<laughs> 헷갈리네.
근데 저희가 지금 보면은 막 이랬다가 저랬다가 저희도 갈팡질팡을 하는데 어쨌든 우리가 뭐 시험 칠 때도 정답을 딱 알고 표기를 하면 괜찮지만 모르면
네. 맞아요. 그렇죠.
아, 다행히 이 문제 객관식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예,
좀 네.
주관식이네요.
주관식이고 제가 볼 때 그 논술에 가까운 문제 같아요. 네.
논술 갑자기 수능처럼 되긴 했지만 어쨌든 답을 모르면 좀 곤란하잖아요.
이거는 나중에 이제 시청자들이 결정하는 걸로. 우리는 그냥 계속 던지고, 음, 음.
아, 판단은 보시는
판단하, 판단을
판단은 예, 보시는 분들이
분들이
보시는 분들이. 예.
판단하시면 됩니다. 네.
그 우리 또 그렇게 시청자 참여 방송으로 또 나아가서 <laughs> 댓글 달아주세요 이런 거.
앞으로 실시간으로 한번 받아보죠. 뭐 폴 해가지고 이렇게.
어, 그렇네요. 그것도 괜찮네요.
네, 네, 예.
저희의 능력이 그렇게 아직까지는 안 돼서.
예, 예. <laughs>
여기 계신 분들만
어, 우리끼리 그냥
예.
참여하실 수도
아, 제가 예산 한번 만들어
어.
있지만 어쨌든 우리 다시 이야기로 돌아가면은
보겠습니다. 네.
네.
어, 창의적인 생각을 해줬다, 시작은 그 두 명이 해줬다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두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좀 창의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뭐 영화 보면은 지붕을 썰어서 옮겼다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Why don't we saw the building in half? But now we want to do a few tweaks because, hey, Dick, we got to get in on this. And Dick says, McDonald's famous barbecue.
Okay.
And it goes gangbusters. Then sales start to level off.
Starters, there's the custom. Juvenile delinquents in blue jeans.
Large staff required, uh, dishes constantly getting broken or stolen. Sees that the bulk of our sales, that's exactly what we do. What else don't we need? Our hops
Walk up to a window, get your food yourself.
to be ours.
In thirty seconds, not thirty minutes. We were crazy.
일단은 저는 그 생각이 들어서 아, 역시 돈 없으면 별짓을 다 하는구나.
아, 더.
<laughs> 돈 없으니까 예산이 충분했으면 절대 지붕 썰자는 소리 안 하고 깔끔하게 삽시다 또는 지으십시다 했을 거예요.
어.
예산이 부족하니까. 여기 사실 그랬잖아요. 돈이 없으니까 들고 가는 게 제일 낫다 싶으니까 결정은 그렇게 된 거 같고.
예, 궁, 궁하면 통한다는 그 말이 있는 거죠.
그럼요, 그럼요.
예.
근데 이게 실, 실화잖아요.
공통 실화.
근데 지붕을 진짜 썰어서 옮긴 거예요?
네. 근데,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어, 시작이 됐다고 생각을 해요. 없으니까.
음.
음,
그러니까 없으니까 지붕도 쓸어보고, 없으니까 테니스 코트에다가, 원래 좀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뭐 거창하게 진짜 뭔가를 만들어 놓고 갈 건데 워낙 없으니까 분필로,
예.
네.
그죠? 나중에 보이지만 분필로 뭐 그려놓고 시뮬레이션 돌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요.
그렇죠.
아, 근데 사실 우리가 어떤 문제를, 그러니까 기존에 없는 문제를, 음, 어, 저, 기존에 어떤, 그러니까 체계화된 게 없는 상태에서 뭔가를 찾아갈 때는 저, 그 맥 형제들이 한 게 그게 맞아요. 예. 작게 작게 다양한 정말 최소의 비용으로 실험을 해봐야 돼요.
음,
예.
네.
그, 그 가운데서 뭔가를 찾아내고, 이게 요즘 흔히 말하는 그 design thinking, 예. 그런 그 과정의 일환이.
아, design
엠브이피 도출.
예, 예.
thinking이라는 말이 있나요?
네.
정의를 조금 해주세요. 어떤 거예요?
그건 어려운 거 묻지 마세요.
그게. <laughs> 아니, 우리가 정보
거의
<laughs> 어려운 거 묻지 마시고.
방송이잖아요, 어쨌든.
<laughs> 예? 그건 제가 나중에, 예, 톡톡에서 한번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네, 네.
그거, 아, 이거 다 끝나고?
네, 네, 예.
<laughs> 전 당연히 다 아시는 줄 알고.
그거 찾아봐야 돼요, 이렇게.
아, 그렇군요.
<laughs>
여러분들 멘토님들이 이렇습니다.
고진 그렇죠. 음, 맞아요.
<laughs>
맞, 저는 인정. 음.
아, 멘토가 딴 게 아니고 키워드만 알아요, 대부분 다.
맞아, 키워드만 알면 돼.
예, 키워드만 알지 깊이가 없어요,
아, 그래요?
그거 찾아보시면 되는 거고 키워드만.
대부분. 예.
아, 찾아보시면.
어, 찾아보는 거. 어.
먹이를 주기보다는 잡는 방법을 알려주겠다.
그렇죠, 그렇죠. 얼마나 꿈보다 해모. <laughs> 우리는 이 뜻인데 이렇게 받아들이면 음 맞아 이러면 되는 거고. 아, 이 야매들.
그리고 어.
<laughs> 어, 야매.
<laughs> 야매 멘토들로 할까 그럼?
어, 좋은데?
<laughs> 야맨, 야맨이라고.
<laughs> 야, 우리 우리 그 상관없잖아요. 뭐 비속어 약간 이래도 유튜브라서.
아, 맞네, 그러네.
어, 야매 멘토다
네.
원래 원래 B급을 좀 표방한 거 아니었던가요, 원래?
이러면
예.
처음 알았는데.
원래 B급, 원래, 원래 B급이라 이제 표방할 필요는 없고.
아, 그랬어요? <laughs> 아, 우리가 원래 A급 아니잖아, 또.
아, 그렇죠, 그렇죠.
또.
A급은 아닌데.
이, 그, 그쵸. A급은 재미없죠?
예.
아무도 안 보죠?
네, 예, 예.
아, 근데 우리 잠깐 얘기로 돌아가 보면 아까 테니스 코트에서 뭐 이렇게 그려서 돈이 궁해서 그렇게 했다라고 했잖아요.
네.
네.
근데 그런 생각을 해내는 게 조금 저는 인상적이었거든요.
아까랑 말이 다르신데요?
아, on air 했잖아요.
<laughs>
<laughs> 솔직히 얘기하면 좀 이해가 안 됐고 저는 직원들 너무 고생시킨다.
어, 그렇죠.
저게 뭐냐 이런 생각이 들었죠, 저는.
음. 저는 그걸 딱 보면서 야, 진짜 스타트업을 멀리서 찾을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저 지금 말하는 스타트업이 옛날에도 다 있었다.
네.
그냥 특별한 게 아닌데 그걸 보면은 테스트 코트에다가 아, 테니스 코트에다가 다 그리잖아요.
음. 네.
여기다 뭐 놓고 여기다 놓고 실제 시뮬레이션 해보고 하는데 그걸 보면서 우리가 스타트업들 일반적으로 하는 거 똑같이 그걸 보면서 저기는 진짜 스타트업 마인드로 있었던 거구나, 맥과 딕은. 그래서 그런 부분 보면서 굉장히 어, 감동받았었어요.
네.
예. 감동.
저, 저는 사실은 이제 이 그 시대 상황을 좀 생각을 해봤어요.
네, 역시 시대랑 제일 가까우시니까 시대적으로 또.
보면은 어, 계속 시대를 가시는데. <laughs> 예, 이제 실제 그 이십 세기 초반에 이제 미국에서 이제 포드 시스템이 나왔어요.
네.
보면은 이제 뭐 핵심은 그거죠.
어.
이제 그 업무의 그 단순화 그리고 분업화를 통해 가지고 효율성을 추구하는 거지 않습니까?
네.
이게 이제 어 이십 세기 초반에 미국 산업 전반에 걸쳐 가지고 확산됐던 거고, 이게 이제 한 오십 년대 들어서서 이제 외식 산업 쪽에 적용되기 시작했던 시기가 그때가 아니었는가, 저는 그렇게 봤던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불필요한 부분들을 계속 줄이면서 좀 빠르게 빠르게 할 수 있는
네네. 예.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미국 사회 전반적으로 그런 것들이 많이 이제 예, 좀 많이 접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음식을 만드는 쪽에 적용할 수 없을까라고 그게 착안하게 된, 되었던 것이 아니었을까.
좀 시대 흐름을 좀 읽은 것 같아요. 맥과 딕이 어떻게 보면 그쵸.
네. 그렇죠. 그게 이제 요즘엔 한창 얘기하는 뭐 에이아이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 쪽도 매나 똑같은 거죠.
음.
빅데이터의 가장 큰 화두는 빅데이터가 뭔지는 아시죠?
네.
저 데이터가 무지 많은 거예요.
네.
네.
근데 전부 쓰레기예요. 중요한 건 쓰레기에서 이제 골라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별하는 능력인 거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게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이제 쓰레기일 수도 있고 진짜 보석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의 관점은 어떤 질문을 던지는가.
네.
조금 전에 이제 맥과 딕이 어, 어떻게 이걸 해결할까라고 질문을 던졌잖아요.
어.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테니스 코트에서 그림도 그려가면서 옮겨가면서 해결을 했어요.
네. 네.
빅데이터 쪽도 실제로 얘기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많은 쓰레기에서 도대체 무엇을 건져내?
<laughs> 쓰레기. <laughs>
쓰레기, 쓰레기.
그러니까 빅, 빅데이터는 에이아이에게 밥이죠.
<laughs> 아, 좀 이상한데, 그죠?
밥. 어, 어, 어.
어, 그렇죠, 그렇죠.
밥들이 있어야지 에이아이가 이제 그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뭔가를 도출하니까. 근데 이 상황이 나온 것도 사실은 먼저 오픈을 했어요.
네.
오픈해서 장사를 하고 있는데 우왕좌왕인 거예요. 그냥 막 여기도 꼬이고 저기도 꼬이고. 근데 그때는 시, 시, 쉽게 말해서 뇌피셜로.
네.
그러니까 뇌피셜.
뇌피셜?
그러니까 뭔가 검증을 하기 전에 자기네들이 그냥 임의로 다 세팅을 해보고 했어요.
네.
했는데 아니구나라는 걸 알고 나서 그러면은 새로 한번 그려보자라고 할 때 제일 좋은 방법은 그냥 테니스 코트 그리고 애들 불러서 야 해봐. 그러다 문제 자꾸 생기니까 아 아니네, 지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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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vision 몇 revision 몇 해가지고 결국은 지금의 스피디 시스템 그렇게 딱 도출이 된 거예요.
지금도 똑같은 거예요. 예, 예전에는 무엇인가 물건을 만들려 그러면 육 개월, 일 년씩 개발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요즘은 그렇죠.
개발 기간이 있잖아요.
제품을 만들려고 하면 육 개월, 일 년, 뭐 어떨 때 이 년씩 개발해야 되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앞에서 얘기했다시피 인공지능이나 뭐 빅데이터 이런 것들은 금방금방 해볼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런
음.
시뮬레이션이 되죠.
시스템 이런 것들도 잘 돼 있고 컴퓨팅이니까 내가 부지런하고 부지런하기만 부지런하면 금방금방 한 삼 개월 안에 뭔가를 해보고 결과를 얻어낼 수 있는.
아 에이아이가 그것도 해주는 거 아니었어요? 내가 그냥 놀아도 지가 알아서 찾아주고.
아니, 그러면 이제 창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이런 시스템을 활용할 수가 있나요? 뭐 이런 센터에 오면은 이런 거를 좀 소개를 해준다던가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어요?
네. 네, 네.
저쪽으로 저쪽으로 어, 저쪽으로.
제가 늘 하지만 돌발 질문 하지 마세요.
네.
뭐든지 해결해 주시는 거죠?
<laughs> 아, 당연히, 당연히 사실은 뭐 저희 뭐야 저희 센터는 예, 또 갑자기 또 공익 광고가 되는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어, 예, 누구나 다 그 톡톡 튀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오시면 저희가 그 사업화 자금 지원부터 그리고 전문가 멘토링까지 예, 원스톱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센터 홍보 좀 해주세요. 네. 어,
확실히 틀에 박힌 대답. <laughs>
딱 컨베이어 벨트 가듯이 그냥 올라타고 있으면 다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입만 벌리고 있으면.
창업, 창업 지원의 그 뭐라고 할까요? 포드 시스템화? 뭐 이런 게 되겠죠.
어, 어, 입만 앉아가
창업 지원의 스피디화.
예.
아, 누워서 입만 벌리고 있으면 되는 거죠.
네, 네. 예, 예.
자, 그럼 저희가 얘기를 어느 정도 해봤는데 여기서 딱 질문을 하나를 던져보고 싶은데요. 그럼 이 영화 파운더의 진정한 주인공, 누가 설립자인가, 맥도날드.
음. 진정한 주인공.
아, 저는 무조건 레이 크록입니다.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말씀했지만, 아,
네.
레이 크록이 맥도날드의 문화를 만들었어요. 그 맥도날드가 지금 보는 맥도날드의 문화는 레이 크록이 만드는 거예요.
문화. 네.
아, 물론 예전에 초창기 맥도날드는 또 다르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말하면 좀 그렇지만 구멍가게 맥도날드는 그쪽 거고 지금
음.
아, 맥이랑 딕은 구멍가게다.
보는 아, 그렇지, 그렇지.
너무 비하하는 거 아닙니까?
<laughs>
네, 너무 비하한 것 같고.
너무.
아, 저는 아까 저기 우리 그, 그, 코멘토님 말씀하신 게 되게 참 의미 있다고 보는데, 사실 이 영화를 관통하는 즉 두 개의 키워드는 그거 같아요.
네.
스타트업과 scale-up인 것 같아요. 예.
파, 파운더, 어.
스타트업과 scale-up.
예, 네, 스타트업과 scale-up인데, 그러니까 스타트업의 관점에서 본다면 그 맥 형제가 founder고요.
네. 네.
그다음에 이제 실제 또 scale-up 관점에서 본다면 레이 크록이 그거죠. 이제 founder라고 볼 수 있는데, 어, 근데 이제 좀 더 우리가 요즘 관점에서 본다면, 요즘 관점에서 본다, 본다면, 자, 스타트업의 그 주인공과 scale-up 주인공을 놓고 본다면 그래도 많은 부분 스타트업이 좀 더 포커스가 가 있는 거 아닌가 지금 그렇게 보거든요.
네. 네.
요즘 관점에서 본다면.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누구 편이시냐고요?
네. 아, 저는 그래서, 그래서 저는 스타트업의 그 파운더, 예, 저는 맥 형제로 저는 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맥 형제. 그럼
네, 네.
아, 물론 요즘은 맥도날드 형제들이 이제 레이 크록한테 뺏길 우려는 좀 적죠, 그죠?
지금 어, 요즘이라면
요즘은 예, 예를 보면 그렇죠. 요즘 보시면 뭐 구글이라든지 그런 친구들도 아무것도 없이 시작했는데 어쨌든 어, 자기 거를 지켰지 않습니까?
음, 그쵸.
저 시대는 야만의 시대.
야만의 시대.
어, 저는 이 영화 되게 쉽게 봤는데 오늘 지금 톡하면서 점점 이 영화가 되게 지금 복잡해지고 있어요. 어, 정말 어려워져.
어려워지고 있나요? 그래서 선택은?
정말. 와, 저 아까 누구라 그랬죠? 아까 저 맥도날드 형제라 그랬잖아요.
한 번 갈아탔어, 두 번 갈아탔어.
네, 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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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인데.
네.
아,
레이 크록이라 해도요. 뭐, 괜찮아. 모양이 다르다 해도.
맥, 맥도날드에서는 저는 근데 지금 그게 딱 바뀌었어요. 확실히 founder는 맥도날드 형제고 scaler다. Scaler는 레이크록이다.
저는 레이크록이다.
예, 레이크록이다. 예. 그게 이제 딱 바뀌어버렸어요. 그전에는 생각을 사실은 맥도날드 형제가 아니고 레이크록이 founder라고 생각을 했는데 founder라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 레이크록 같게
네.
근데 아마 이 영화를 만든 영화 감독 입장에서는 예, 저는 예, 저 포커스를 했다고 저는 보거든요.
레이크록을 포커스를 했어요.
그런 것 같기는 해요.
예, 했는데 사실 <clears throat> 영화 주인공도 레이 크록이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저도 사실 그 관점에서 봤는데 쭉 놓고 보다 보니까 음, 아까 했던 저, 저는 사실 방금 결정 났어요.
음, 음, 음.
예, 스타트업과 scale-up.
어, 저도 그, 그렇게 어, 어, 스타트업과 scale scale.
저는 저는 그 이걸 이걸로 구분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스타트업과 scale-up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은데?
네, 네. 예, 요즘 핫한 키워드입니다. 두 개, 두 개가.
그렇군요.
예, 예.
스타트.
오히려 요즘은 scale-up에 대한 가치가 훨씬 더 커지고 있거든요.
팔고 넘기는 거?
음,
누구든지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데 그게 크는 데는 제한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포커스가 많이 커지고 있어요.
네. 지금 요거랑 좀 이어지는 질문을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 스타트업 기업에서 말씀해 주신 대로 어쨌든 시작이 있어야 되니까 아이디어 자체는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근데 이거를 성장시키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근데 맥과 딕 형제가 하지 못한 일을 레이크록이 이룬 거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잘했죠.
한마디로 잘했다.
<laughs> 한마디로 잘했죠.
레이크록 우쭈쭈, 우쭈쭈, 우쭈쭈.
어, 레이크록 쭈쭈 형님 짱이에요. 이건데 아, 이게 맥과 딕 형제는 사실 그걸 못 봤잖아요.
음.
자기네들은 그냥 여기서 햄버거 굽고 이 시스템이 잘 돌아가는 것에 사실은 안주하고 만족했어요.
네.
우리 스타트업들의 상당 부분은 그러고 있어요. 가내 수공업처럼.
맞아.
근데 스타트업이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사실 그 바라보는 문제의 범위가 달라요. 그래서 예, 이제 사실 요즘 같으면 요즘 같으면 어 이제 맥 형제 같은 그런 사람들이 창업을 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은 어 이렇게 레이 크록 같은 역할을 해주는 그런 회사나 회사들이 있어요.
어, 멘토.
그 그런 회사들을 우리가 예, accelerator라고 부르거든요. 예, 그런 데서 그런 기업들, 그런 창업자들의 아이템들을 좀 더 크게 큰 시장으로 내보내는 역할들을 합니다.
어.
자금도 투자를 하고.
그냥 그렇게 도와주는 거예요? 그냥 무상으로?
아니죠. 아니죠. 지분 참여를 하죠.
아, 지분으로.
예, 지분 참여를 하면서 경우에 따라 가지고는 그러면 이제 이 과정에서, 이 과, 커지는 과정에서 실제 우리 이 영화에서 마찬가지로 창업자들이 자기의 지분을 상당 부분 잃고 경영권을 넘어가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네. 네.
예, 그거는 이제 뭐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창업하시는 분들이 좀 scale-up을 하실 때 좋은 그런 조력자를 만나는 게 중요하네요.
네. 그렇죠. 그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좋은 멘토 혹은 좋은 accelerator를 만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중요하죠. 굉장히
네네.
어, 그럼 좋은 그 accelerator를
네. 대구 창조경제센터 오시면 됩니다.
아, 그렇구나.
<laughs>
기승전.
네. 예, 예.
번쩍이요, 번쩍.
아, 여기가 바로 좋은.
아, 예. 지- 지난번 촬영 때는 어, 이제 스타트업을 좀 육성하는, 예, 그쪽에 제가 잠시 근무를 하다가 요 한 달 사이에 제가 scale up, scale up 하는 쪽으로 바꿨어요.
네. 네. 네.
자리를 이동했기 때문에, 예, 오시면, 예, 제가 역시 확실하게 scale up 해- 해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본격적으로 또 오시면 만나실 수 있으니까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오면 될까요?
네. 아, 늘 있습니다. 예.
일요일도요?
<laughs> 네.
<laughs>
<laughs> 일요일도 있다고 하시니까 꼭 오세요. <laughs> 네, 그러면 조멘토님은 어떠세요?
네.
어, 제가 봐도 뭐 앞에서 다른 멘토분들하고 뭐 별반 그 차이는 없는데 요즘은 그게 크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자기가 몇- 못 키울 경우에는 exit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네.
조금 전에 예, 얘기했다시피 맥과 딕도 원래는 자기들은 해가지고 exit 하는 게 이제 목표였죠.
Exit. 네.
솔직히 말하면. 그게 영화에서는 잘 안 나오지만 실제로 보면 맥과 딕은 아, 나는 이걸 열심히 해서 어, 일 인당 백만 불만 가지면 아, 나는 안 할 거야 더 이상 이런 말도 나와요.
음. 어.
그래서 실제로 영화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맥과 딕은 결국은 세금 제하고 백만 불을 받았거든요.
그렇죠.
네.
레이크록한테.
네.
성공한 거예요.
그 자기는 성공했는 거예요.
네.
그렇죠.
어.
근데 굉장히 억울하게 그려지긴 하거든요.
아니 원래 자기는 성공했는데 이제 옆에가 더
더 할 수 있었는데.
아, 제가 볼 때는 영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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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배가
아, 어.
예, 예. 영화 감독이 그냥 조금 그렇게,
좀 불쌍하게 만든 것 같아요. 불쌍하게. 예.
예.
그냥 거기에 딱 맡겨 있는 자체.
실제 가면은, 아, 저는 정말 행복해서 그러면 또 영화가 재미없잖아.
아, 그렇죠.
그죠? 그럴 수 있는 것 같아요. 네.